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해 체불임금액은 처음으로 2조 원을 넘었습니다. 체불 규모는 전년 대비 14% 넘게 늘었습니다. 정부가 추경을 통해 체불 사업주에게 저금리 융자를 지원합니다. 오는 15일부터 3개월간 체불 청산 지원 융자의 대출 금리를 한시적으로 인하합니다. 신용대출의 금리는 연 2.7%로, 담보대출은 1.2%로 각각 1%포인트씩 낮췄습니다. 사업주당 1억 5천만 원 한도로 융자금은 근로자 계좌에 직접 입금됩니다. 체불로 생활고를 겪는 근로자는 1천만 원 한도로 생계비 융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자율은 연 1%로 마찬가지로 0.5%포인트 인하됐습니다. 융자 신청을 희망하는 사업주는 지방고용청에서 자격 확인을 받은 후 근로복지공단에 방문하면 됩니다. 근로자는 근로복지넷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. 체불 관련 상담이나 사건 신고는 고용노동부 대표전화 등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